이제 내 총에 제압당한 후 끌려갈 준비는 됐나?
어, 헐, 헐, 어,
어, 왜? 하늘에 기도라도 하고 싶어졌나?
어,
그런다고 하늘에서 널 도와주거나 하지 않아.
어, 그, 그게 아니고요. 아저씨, 얼른 일, 일로 오세요.
허, 덤비라 이거야? 제법 배짱 있는 녀석이군.
예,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말고 얼른 이쪽으로 오세요.
하하, 내가 왜 너 말을 들어야지? 내 뒤에 뭐가 있다고 하는 걸. 하, 뭐야 이거? 이 괴물, 저리 가. 하, 뭐야 이게? 살려줘. 아, 아, 안 돼. 아, 아.
어, 나 기다려줘. 아, 뭐야 저거. 이랬다면 어땠을까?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말고 얼른 이쪽으로 오세요.
하하, 내가 왜 너 말을 들어야지? 내 뒤에 뭐가 있다고 하는 걸. 아, 뭐, 뭐야 이거? 감히 나에게 이런 모욕을 주다니. 허, 아무튼 여기 괴생명체들은 말이지. 너무 약해.
헐, 저항 안함. 나 잡아가셈.